안녕하세요. 하린입니다. 오늘 엑스알피 리플 코인 같이 보도록 할 거고요. 지금 리플이 사천백육십육 원의 가격대에서 지금 이 가격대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그림이 나와주고 있죠. 일단 이 리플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, 조만간 폭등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유가 한 가지가 있는데요. 바로 이제 리플의 나스닥 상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지금 이 나스닥 상장은요, 예전부터 굉장히 이 리플에 대한 찌라시로 굉장히 많이 돌았는데 이제는요, 실제로 조만간 나스닥에 상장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이 꼭 아셔야 하는 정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최근 나스닥이요, 이 엑스알피를 관련해가지고 자사 crypto 지수에 공식적으로 편입을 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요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엑스알피가 기관 투자자들의 포트폴리오에 공식적으로 포함이 된다는 거고요. 더군다나 지금 한 나스닥 상장 기업이 자체 채무 자산으로 오억 달러 규모의 이 엑스알피 보유 계획을 발표하기도 했었습니다. 이제 이러한 흐름들은요, 이 나스닥 상장이 단순한 루머가 아닌 이제는 실제로 조만간에 나스닥에 상장이 되는 게 확정이 되었다는 건데요. 현재 이 리플랩스 내부 기관 자금의 움직임과 그리고 나스닥 편입까지 여러 정황들이 저희에겐 계속해서 리플이 조만간 나스닥에 상장이 될 거라고 계속해서 힌트를 주고 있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저희가 찌라시가 아닌 공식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이제부터라도 확실히 알아가야 할 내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와 관련된 이 나스닥 상장 분석 자료와 그리고 나스닥 상장 일자까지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미 다 공유해드렸습니다. 혹시나 지금이라도 이 리플코인에 대한 나스닥 상장 분석 내용과 그리고 일자까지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, 여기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있죠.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으로 리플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. 어찌됐든 이번 리플코인 같은 경우에는요, 실제로 나스닥에 조만간 상장이 되게 되면요, 지금은 이 사천 원의 가격대가요, 순식간에 엄청난 상승 나와주면서 최대 삼만 원까지도 가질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리플코인에 대한 이 나스닥 상장 이슈 굉장히 중요하고요. 이제는 계속해서 오피셜로 기사가 뜨면서 저희에게 대놓고 반드시 알아야 할 정보라고 주고 있는 만큼 이 나스닥 상장 관련 정보와 그리고 상장 일자까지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, 여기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있죠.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으로 리플이라고만 남겨주셔가지고 빠르게 이 리플에 대한 정보와 그리고 상장 일자까지 빠르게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어서 이번에 저 할인이 준비한 메가 종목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일단 이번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, 이번에 정부가 바뀌게 되면서 이 스테이블 코인 여러 개 만드는 거 다들 아실 텐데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턴 실제로 엄청나게 폭등 나올 코인들 존재하게 될 겁니다. 그러면 저희가 미리 준비해야 될 건 반드시 이 국내 증시에 미리 반영이 되어 있는 코인 중에 하나 골라서 매집이 들어가 줘야 하는 건데요. 이번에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약 팔천이백억 가량의 입금 공시가 나온 코인이 하나가 있습니다.
현재 자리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최저점에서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매집을 시작한 모습 보이실 텐데요. 저희는 이런 종목에 대한 정보를 미리 알고 미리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를 확실하게 해야 된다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부터 받아가서 이번에 이 수익 구간을 확실하게 만들어 가셔야 하는 건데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정보 드리도록 할 거고요. 반드시 물량 모아가실 수 있도록 이 실시간 대응부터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릴 예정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빠르게 받아가셔서 정확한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은요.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있죠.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으로 메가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저도 모든 분들께 해드릴 수는 없어요. 제가 실제로 실시간 대응을 한 분 한 분 직접 해드릴 거기 때문에 너무 많은 분들을 해드리게 되면은 제가 일상생활도 없어지고 잠을 잘 수조차도 없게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딱 선착순 오백 분께만 확실하게 도움 드릴 예정이니까요. 반드시 빠르게 받아가셔서 수익 타점 자리 확실하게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큰 수익을 만들어 가고 싶으신 분들은요. 위에 번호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으로 메가라고만 남겨주셔가지고 확실한 정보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립니다.